한파가 몰아친 지난 겨울, 이른 아침부터 어르신들을 위해 발길을 옮기는 그녀. 오늘의 주인공, 박희주 씨다.
일상생활에서는 저희 가벼운 실내 운동으로 신체 활동이 부족하지 않게. 이제 지난번 한파 주의보나 경보 때도 저희가 연락을 드렸지만 어르신들께서 집에만 계시니까 입맛도 없고 먹질 않으니까 또 움직임도 지난주 이번 주에서 동파된 곳들도 몇몇 곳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생활지원사로 활동하는 희주 씨의 하루는 주간회의로 시작된다. 오늘의 주제는 건강한 겨울나기.
그래서 수도관이랑 보일러 배관은 미리 예방 차원에서.
특별하게 또 건의사항 있거나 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말씀 주십시오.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주간회의가 끝나면 곧장 방문할 준비를 한다.
선생님, 그건 뭐 하는 거예요?
어르신 찾는 거예요. 그날 그날 일정이 떠요. 네, 잘 주무셨어요? 네? 네. 어, 오시는 대로 제가 또 연락 드릴게요. 네, 천천히 오세요.
안부 전화가 끝나면 특별활동을 준비한다.
어, 저희 신청 아직 안 받았잖아요. 네.
십이? 맞아요?
어, 지금 매일 가고 계세요?
네.
어. 아.
어르신들이 맞추기 어려우니까 지금
네네. 선생님, 어르신은 몇 분이나 맡고 계세요?
어, 열다섯 분 계시는데요. 그중에 남자분은 두 분이고 여자분은 열세 분입니다.
오늘은 복지관에서 준비한 도시락이 나오는 날이다.
도시락 아직 안 오셨어요? 도시락 가, 가져오셨어요? 벌써요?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네, 네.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께는 도시락을 배달해 주기도 한다.
어, 이 어르신 댁에는 미끄럽고 또 코로나 때문에 며칠 못 봐가지고 한번 들려보려고요. 잘 계실 거예요. 그래도 한번 가보려고요.
원래 방문 예정이 없어도 이렇게 가시나요?
네, 그 항상 걱정이고 그러니까 안부 확인차 들리고 그래요. 지내가면서. 계세요. 계세요. 저예요. 안녕하세요. 벌써 갔다 오셨어요? 미끄러워서 제가 오는 길에 갖고 올까 했어요. 도시락 가지러 다니는 게 운동인데 못 가니까 안에서 왔다 갔다 하셔요? 네.
고맙게 다 해주죠. <laughs> 노인들 잘 있나 못 있나 맨날 전화하고
이 어르신은 테레비 늦게까지 보시면 열한 시 다 돼서 일어나서요. 전화하고 한번 들려볼게요. 저기 집 앞에 왔는데 잠깐, 잠깐 그냥 보고 싶어서요.
생활지원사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작년하고 이제 이 년 차예요.
이 년 차인데도 어르신들 생활 패턴을 다 알고 계시네요.
네, 일 년 내내 같이 해가지고요. 네, 감사합니다. 어, 잠깐 들어가도 되겠어요?
안 해?
네. 어. 어, 이거를 문고리 같은 거는 이런 데는 해야 돼요.
노년층은 바이러스에 취약하기 때문에 더 철저하게 소독해야 한다.
네. 오늘은 일찍 일어나셨어요?
예.
아, 아유, 우리 어르신, 아니, <laughs> 멋있어요.
뭐, 멀리. 멀리.
그냥 있어도 멋있어. <laughs> 이 어르신은 항상 긍정적이고 이웃한, 이웃에게 기쁨을 주는 그런 어르신이에요. 음식도 해서 나눠주고. <laughs>
지금 손자 깍두기 해놓고 못 가져갔어, 아직.
아,
손, 스물한 살인데 할머니 깍두기를 좋아해, 걔가.
예. 여기 이거, 이거 밥 줄 때, 이거 밥 줄게요.
어, 다 줄 때 됐어. 응, 응, 줘. 응, 오, 오, 오.
뭐 열 시밖에 안 됐어요, 이거?
어?
열 시밖에 안 됐어요?
그게 좀 저게 해.
열 시가 넘었는데?
넘었어, 그.
이 년을 꼬박 드나들다 보니 시계 밥 주는 일도 이제는 꼭 내
한 삼십 분에 해나 그래. 더 가더라고.
그러니까.
집처럼 해낸다.
너무 그냥 아주 그냥 상냥하고 너무 잘해줘서 시계밥도 주라 그러고 오면은 너푼 되는 건 다 시키고 그래요. 그냥 너무 좋아 그냥 아주. 그 안 오면 저 전화라도 안 오면 기다린다니까 내가 전화 매일 하잖아. 아, 아무튼 고맙지 그냥.
생활지원사 활동하시면서 힘든 점 있으세요?
어, 힘들다기보다는 조금 어르신들이 요양병원으로 가거나 조금 먼 나라로 가셨을 때 그런 슬픔이 참 그게 힘든 것 같아요. 그 저희가 도와줄 수 있는 게 한계가, 한계를 느꼈을 때 그를 참 애석한 마음이 들어요. 그럴 때는 어우, 며칠 동안 마음에서 그냥 멍한 게 많아요. 그런 거 치고는 다 즐거워요.
도와줄 수 있어 기쁘고 더 도와줄 수 없어 애석하다는 희주 씨는 오늘도 오르막을 오른다.
아이고, 부끄러워. 계세요. 안녕하세요. 손이 추워요.
응, 추워.
손이 너무 추워.
여기 너. 응.
만져봐. 어? <laughs> 그죠?
계단 기어 올라가려고. 그 가, 기쁨 가는데 가 해오라는 거야, 글쎄.
어르신의 하소연을 들어드리는 일 또한 외로움을 달래드리는 중요한 일이다.
공부 좀 해요, 오늘?
오늘의 주제는 최근의 기억 되살리기.
최근에? 오늘? 뉴스 봤지? 아홉 시 뉴스.
뉴스요? 뉴스?
응.
음, 그 뉴스 보고 어쩌셨어요?
만날 뉴스는 그만.
최근에 만난 사람.
처음이야.
촬영하시는 분 봤다고요?
응, 처음이야. 우리 집에.
어, 그럼 어때요? 보니까?
뭐 그냥 반갑지 뭐.
어.
<laughs> 사람을 보니까.
아, 뭐.
<laughs>
<laughs> 아.
이번엔 아침부터 준비한 퍼즐을 맞출 차례다.
한번 맞춰보세요. 모를 때는요, 힌트가 있어요. 여기에 번호를 써갖고 왔어요.
어,
그러니까 잘 모르겠으면 번호를 보고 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보고는 아주 난 못하겠는데.
네, 네, 네. 십이 번.
못하겠다던 어르신도 생활지원사의 도움에 느리지만 천천히 퍼즐을 맞춰갑니다.
금방 하겠네.
응?
금방 하겠어요.
글씨를 보니까 하지 이거 허거스 못하지.
아하. <laughs> 아우, 청단 하나 나왔어요.
어,
아유, 빨리 하시네. 바로, 어휴, 청단 됐습니다.
글씨를 보니까 하지. 그래 그냥은
우리 청단입니다. <laughs>
<laughs> 이건 내가 더 밝아졌지. 선생님을 보면 반갑고 여기 신청하기 전에는 뭐 혼자 매일매일 그냥 저만 쳐다보고 앉았다 자고 그러는 건데.
전화를 계속 하니까 어른들이 그래요. 무슨 일 있으면 지원사가 제일 먼저 할 거야. 그러, 그러시더라고요, 어른들이.
생활지원사 활동하시면서 언제 가장 보람을 느끼세요?
네. 어, 이렇게 저희들이 직접 갖다 주는 건 아니지만 후원 물품을 나눠서 들고 갔을 때 어, 먹을 거 없었는데 너무 고맙다고 이럴 때 또 음, 어르신들이 누워 계시다가 아우, 물 한 모금 떠다 줄 사람이 없었는데 반갑다고 고, 너무 고마워할 때, 그럴 때는 더워서 힘들게 갔지만 추워서 막 떨면서 갔지만 그럴 때는 정말 보람을 느껴요. 아, 작은 선물이라도 이렇게 감사하게 하고 내 작은 손길이 이 사람한테 꼭 필요하다 그렇게 느꼈을 때 보람을 느낍니다.
다리를 다쳐 입원 생활을 하다 퇴원한 어르신.
이거 발 아직도 신발은 못 신어요?
군대 가만 왔는데 신발 못 신죠.
음.
집을 오래 비운 탓인지 생긴 쌀벌레가 희주 씨의 눈에 들어왔다.
한번 청소기 한번 돌려볼게요. 제가 구석구석 한번 돌려볼게요.
아, 지금 돌 필요 없어요.
아니요, 여기 있구만.
밖에
아이고, 이것도 약해서.
나 그래서 바퀴벌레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니에요. 다, 바퀴는 그때 약 놓아가지고 이거 괜찮아. 쌀벌레예요.
딸벌레 이게?
예. 시간 있을 때, 시간 있잖아요.
박? 예. 예.
그러면 다 한 번씩 싹 살펴봐요.
예, 바퀴벌레 그 알은 아니죠?
이건 알이 아니고 벌레예요. 박, 이거는,
야, 바퀴벌레하고 상관없죠?
네.
아유, 다행이다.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을 위해 오늘은 밀린 집안일을 끝낼 모양이다.
항상 고맙죠. 너무 고맙죠.
설거지까지 깨끗하게 하고 나서야 희주 씨의 일과가 끝이 났다.
저희 열다섯 분 어르신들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고요. 지금 상황은 어렵지만 조금 더 힘내시고 올해도 건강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고요. 우리 저 만났을 때 날마다 날마다 건강하라고 먼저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노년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세요.